서울의 중심가에 위치한 KBS 스튜디오는 오늘 아침부터 평소와는 다른 활기로 가득 차 있었다. 인기 리얼리티 프로그램 별표 별표 신랑수업 별표 별표의 최종화가 방영되기 전 에녹과 강혜연의 팬들은 기대와 설렘으로 손을 잡고 스튜디오로 몰려들었다. 프로그램은 두 사람의 사랑과 우정을 그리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고 오늘은 그 여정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날이었다. 프로그램이 시작되자마자 에녹은 밝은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 앞에 섰다. 그는 이번 시즌 동안 보여준 노력과 사랑에 대해 감사의 말을 전하며 마지막 미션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다. 그 순간 스튜디오 전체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시청자들은 물론 스태프와 MC들까지도 중요한 순간을 예감하며 집중하고 있었다. 마침내 마지막 미션이 시작되었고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여러 가지 도전을 성공적으로 완료했다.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에녹이 결혼 날짜를 발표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다. 강혜연, 우리의 사랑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어 정말 기뻐. 그래서 오늘 우리 결혼 날짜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싶어. 에녹의 말이 끝나자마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환호와 박수로 가득 찼다. MC들과 스태프들은 30분 동안 끊임없이 박수를 보내며 두 사람의 결정을 축하했다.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를 바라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고 그들의 눈에는 기쁨과 감동의 눈물이 맺혀 있었다. 이 순간은 프로그램의 모든 참가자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프로그램이 끝난 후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는 에녹과 혜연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 영원하길 바랍니다. 라는 축하 메시지들이 넘쳐났다. 팬들은 자신들이 직접 준비한 응원 메시지와 선물을 보내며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했다. 특히 에녹의 팬덤인 하모니는 이번 결혼 발표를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열었다. 팬들은 에녹과 강혜연의 사진을 모아 디지털 앨범을 제작하고 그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모아 큰 선물 상자를 준비했다. 이 모든 준비는 두 사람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경을 담고 있었다. 에녹과 강혜연은 결혼 날짜를 발표한 후 곧바로 결혼 준비에 들어갔다. 두 사람은 소규모이지만 정중한 결혼식을 계획하고 있으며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을 초대할 예정이었다. 그들은 특별한 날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세부 사항을 논의했다. 에녹은 인터뷰에서 강혜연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해.
우리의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지길 바라며 두 사람만의 특별한 시간을 만들고 싶어 라고 말했다. 강혜연 또한 우리의 사랑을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따뜻하고 행복한 결혼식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다. 신랑 수업의 최종화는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 이야기에 감동과 행복을 안겨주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 두 사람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연예계 뉴스가 아닌 사랑과 우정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에녹과 강혜연은 앞으로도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나갈 것을 다짐했다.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앞날을 응원하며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었으며 그들의 결혼식은 오랫동안 기억될 특별한 날로 남을 것이다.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이 더욱 빛나길 바라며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행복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